팩토몬스터(엑스퍼트) 2호 측정입니다. 퀴즈네르 막대 두 번째 시간으로 둘레 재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생각열기 도형의 둘레입니다. 보기와 같은 6개 도형을 패턴 블록이라고 하는데요. 이 패턴 블록을 이용하여 아래와 같은 도형을 만들었습니다. 세 변의 길이가 모두 1cm인 초록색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이용하여 주어진 문제의 둘레를 구해보는 건데요. 자, 아래 패턴 블록을 한번 관찰해 볼까요? 첫 번째 정삼각형은 세 변이 모두 1cm일 거예요. 자, 두 번째 정사각형이겠죠? 그럼 이 변들이 모두 1cm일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에서는 이 길이가 1cm, 그리고 네 번째에서는 이 길이가 1cm가 되겠죠. 그리고 이 도형에서는 이 부분, 이 부분들이 각각 1cm인 것을 알고 아래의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합니다. 자, 첫 번째 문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패턴 블럭으로 다음과 같은 도형이 만들어져 있고요. 이 주변 둘레의 길이를 구하는 건데요. 이 길이가 1cm라고 했었죠. 보면 이 길이 1일 거고요. 이 길이 1일 거예요. 그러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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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모두 각각 1cm일 겁니다. 그렇다면 1cm인 게 몇 개인지 세어보면 이 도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모두 8개이기 때문에 둘레의 길이는 8cm라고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왼쪽에 주어진 도형들 어떤 방법으로 잴 수 있었는지 학생들의 생각을 적어보는 건데요. 가장 작은 크기인 이 초록색 삼각형 한 변의 길이를 단위 길이 1cm로 해서 구할 수 있었다라는 내용으로 정리하면 될 거고요. 개념콕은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게끔 한번 짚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도형의 둘레인데요. 사물이나 도형의 가장자리, 테두리를 따라 한 바퀴 돈 길이를 우리는 둘레라고 하는데요. 뒤쪽에서도 보겠지만 이렇게 꽉 채워진 도형뿐만 아니라 이렇게 채워지지 않은 들어가 있는 부분도 도형의 둘레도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이 개념, 생각 열기에서는 단위 길이 둘레를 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개념 탐구 1, 막대로 만든 둘레입니다. 퀴즈네르 막대는 서로 다른 색깔과 크기를 가진 직육면체 막대를 모아놓은 거였죠. 가장 작은 막대의 길이는 1, 그리고 가장 긴 막대의 길이는 10이었습니다. 다음과 같은 10개의 퀴즈네르 막대를 이용하여 자 없이 아래의 모양을 만들고 둘레의 길이를 측정해 보는 것입니다. 첫 번째 도형의 그림을 보면 색깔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로의 길이를 알 수 있겠죠. 세로의 길이는 우리가 4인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위쪽 가로의 길이는 5개니까 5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둘레의 길이는 가로 그리고 세로 더한 이후에 곱하기 2 해주거나 모두 4변을 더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첫 번째 모양의 둘레는 18이라는 걸 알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초록색이네요. 색깔을 보니 우리가 세로의 길이는 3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가로의 길이는 4개니까 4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로 세로 7이니까 둘레는 14인 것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빨간색이네요. 빨강색은 길이가 2였죠. 퀴즈네르 막대 길이 2인 빨강색이 3개 있으니 가로는 3이 되겠네요. 그러면 우리는 둘레의 길이를 10이라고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오른쪽 문제를 한번 볼까요? 퀴즈네르 막대를 이용하여 아래의 모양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둘레 길이를 재어보는 문제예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모양이 모두 다르죠? 모양이 모두 다름으로 둘레 길이가 같을지 다를지 학생들에게 먼저 발문해 주시고요. 그 다음 둘레 길이를 직접 재보도록 합니다. 퀴즈네르 막대를 이용하여 둘레를 측정해 보면 이 세 가지의 그림 모두 둘레의 길이는 18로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둘레의 길이를 재어보니 모양은 다르지만 길이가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사각형의 이 둘레는 다음과 같이 꺾여져 있더라도 둘레의 길이는 같다라는 사실을 이 문제를 통해서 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세요. 자, 하나씩 그림을 보도록 할게요. 전체가 채워져 있으니까 우리가 왼쪽 문제에서 풀어봤으니까 이 문제는 쉽게 구할 수 있을 거고요. 두 번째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둘레의 길이를 구하는 건데요. 자, 가로, 세로, 가로는 그대로 구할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 꺾여져 있는 부분, 이 부분, 자, 그대로 앞으로 나와도 둘레 길이에는 변화가 없을 거예요. 그리고 퀴즈네르 막대의 녹색의 이 윗부분도 이동시켜서 이쪽을 채워주어도 변함이 없겠죠. 그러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구해야 하는 이 퀴즈네르 막대의 이 부분들을 다음과 같이 이동시켜도, 그쵸? 그러면 이렇게 꺾여져 있는 부분이 다음과 같이 채워지겠죠. 변화가 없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직각으로 꺾인 도형의 경우 직사각형의 둘레와 같다라는 것을 이 문제를 통해서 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개념 탐구의 둘레 만들기입니다. 퀴즈네르 막대를 이용하여 둘레 길이에 맞는 도형을 만들어 보고 둘레를 제대로 잘 만들었을 경우 점수를 획득해서 이기는 게임인데요. 퀴즈네르 막대와 오른쪽 페이지 활동판을 이용하여 진행합니다. 두 팀으로 나누어 순서를 정하고 퀴즈네르 막대를 준비해서 나누어 갔습니다. 순서가 먼저인 사람이 도형의 둘레를 임의로 말하게 되고요. 두 팀은 퀴즈네르 막대를 이용하여 도형의 둘레의 길이에 맞게 모양을 만들고 활동판에 다음과 같이 모양을 그려주게 됩니다. 둘레의 길이와 모양의 둘레가 맞을 경우 점수를 획득하게 되고요. 순서를 바꾸어서 문제를 내고 같은 방법으로 활동을 하게 되어 점수가 높은 팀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앞서 우리가 개념 탐구에서 퀴즈네르 막대를 이용하여 둘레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을 학습하였습니다. 그 개념을 잘 이해하고 활동판에 실질적으로 퀴즈네르 막대와 그리고 색연필, 연필 등을 통해서 게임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개념 탐구 3 도형의 둘레 구하기입니다. 퀴즈네르 막대를 이용하여 도형 4가지가 만들어져 있고요. 이 4개의 도형의 둘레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앞서 우리가 한번 꺾여 있는 사각형에서는 전체 직사각형의 둘레와 같다라는 걸 배웠었죠. 그럼 첫 번째 문제를 보도록 할까요? 세로가 5이고 지금 이 부분은 4, 1이라고 알려줬는데요. 하나하나 세어서 학생들이 둘레를 구할 수도 있겠지만 앞서 배운 개념을 기억해서 전체적으로 이 부분을 우리가 채워서 둘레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걸 기억을 하고요.
5 그리고 가로 부분은 4이므로 전체 둘레의 길이는 18이라는 것을 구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조금 복잡해 보이는 문제에서도 꺾여 있는 부분들을 모두 채워서 우리가 직사각형을 만들 수 있겠죠. 자, 가로 부분 위로 다 올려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렇죠? 세로 부분들도 이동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도형 같은 경우에도 가로 부분이 4, 4죠. 그리고 세로 부분은 2, 2니까 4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전체적인 둘레는 우리가 16이라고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왼쪽 페이지 문제에서는 다음과 같이 꺾여져 있는, 한번 꺾여 있는 부분들은 직사각형으로 만들어서 도형의 둘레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른쪽 페이지를 볼까요? 모눈 한 칸의 길이가 1cm일 때 색칠된 부분의 둘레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주어진 도형을 보면 우리가 왼쪽에서 풀었던 것과 조금은 다른 점 발견할 수 있을까요? 자, 한번 꺾인 게 아니고 이 도형에서는 다음과 같이 움푹 파여진 부분이 있죠. 하지만 이 부분을 이제 놓치고 바로 그냥 직사각형으로 풀지 않도록 유의해 주셔야겠죠. 자, 이번 문제도 한번 하나씩 이동하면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 보면 이 부분은 이쪽으로 움직여 줄 수 있을 거고요. 이 세로 부분들도 이쪽으로 움직여 줄 수 있을 거예요. 이 세로 부분들도 이쪽으로 움직여서 직사각형 모양으로 만들어 줄 수 있고요. 그리고 가로 부분을 볼까요? 꺾여 있는 부분, 이 부분은 이쪽으로, 그리고 이 부분들은 이쪽으로. 자, 그러면 다음 도형에서 다 움직여 줬는데 놓친 부분도 있어요. 어디죠? 네, 이 길이와 이 길이에요. 그러면 이 문제에서는 전체적으로 직사각형을 만든 다음에 1, 1, 2cm의 길이를 더해서 둘레를 계산해 주어야지 놓치지 않고 문제를 제대로 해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전체적으로 우리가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였으니까 가로가 4, 세로가 6이네요. 그러면 직사각형의 둘레는 20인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움푹 파여져 있던 둘레 놓치지 말아야겠죠. 그러면 이 도형의 색칠한 부분의 둘레는 22cm라고 구해 주어야 되겠습니다.
이번 둘레 재기에서는 퀴즈네르 막대를 이용하여 사각형의 둘레를 꺾인 도형, 그리고 직사각형을 만들었을 때의 길이와 같다라는 사실을 알아보았죠. 이 개념들을 놓치지 않고 다음 문제들도 해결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